허경영 영성시대가 세계를 이끈다. 맨 마지막 단원 신인 허경영의 영성 기적과 발자취. 이쪽은 계속 사진으로만 나와 있습니다. 신인님께서 어머니 무덤의 흙을 항상 이렇게 가지고 계시죠. 항상 옆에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신인님 사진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허경영 하늘궁 종합 안내도, 하늘궁 종합 안내도 이렇게 나와 있고, 허경영 하늘궁 제1관 신축 조감도도 그리고 나와 있고, 이쪽에 보면 하늘궁 풍경, 여기가 하늘궁 본관 쪽에 만든 계단인데요. 여기를 천국의 계단이라고 부릅니다. 신인님께서 이렇게 계단 하나 하나 다 이렇게 직접 감독을 하셔서 만드신 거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하늘궁 저녁 무렵 하늘궁, 그리고 하늘궁 본관 볼이고요. 바로 얼마 전까지는 이렇게 메밀이 피어있는 그런 하늘궁 본관이었는데요. 지금은 많이 바뀌었습니다. 여기는 예전에 한참 코로나 오기 전에 하늘궁 강연 때 강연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나와서 전부 다 모여서 사진을 찍었거든요. 이렇게 사진, 그때 사진입니다. 지금은 그때가 너무 그립죠. 여기 보면 그때 사진을 찍어서 봄에 사진 찍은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여름, 여기는 가을, 여기는 겨울. 봄, 여름, 가을, 겨울 강연 시작 전에 이렇게 밖에 나와서 이렇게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뭔가 하면 밤에 지지자들이 하늘궁 본관을 찍은 사진과 동영상인데요. 여기 본관, 여기 그 지붕 있죠, 그죠? 지붕 있는 요 자리를 사진으로, 영상으로 찍었는데 이런 영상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조작할 수 없는 정말 천사, 하늘궁 천사의 그 에너지 영상이거든요. 요 영상도, 움직이는 영상도 유튜브에 찾아보면 많이 나옵니다. 한번 찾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신인님께서 이렇게 강연 마치고 난 뒤에 이제 산행을 하셨는데요.
지금은 산행을 안 하시는데 산행하실 때 내가 저 달에 축복을 한번 줘볼게 이렇게 말씀하시고는 축복 들어가라 하셨는데, 여기가 축복 들어가기 전에 달 모양이고요. 축복 주시고 난 뒤에 이 달 모양입니다. 이거를 지지자들이 그때 보고 갑자기 달이 확 커지는 걸 보고 정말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근데 뒤늦게 사진을 찍으라고 그래서 사진을 찍은 이제 이게 조금 남아있는 거죠. 신인님께서 그때 달의 축복을 주시면서 지지자들한테 보여주셨어요. 여기 달 축복 주기 전하고 축복 바로 준 바로 그 다음 이렇게 달 크기가 이렇게 확연하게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하늘궁에서 밤에 자주 목격되는 게 이런 UFO 이런 게 자주 목격이 되거든요. 또 사람들은 뭐 말이 많지만 이게 하늘궁에서 지금 계속 나타나는 현상들입니다. 요 이제 하늘궁 UFO 요런 거를 확대한 게 또 요겁니다. 요렇게 확대하니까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하늘궁 강연장 안에 보면 이렇게 케이크 있는데요. 이 케이크는 2018년 12월 24일에 허경영 신인님 선거법 거기 그 10년 출마 못하는 거 거기서 이제 그 해제가 된 날이고, 그리고 신인님 강탄일에 맞춰서 지지자가 그 주문 제작한 생크림 케이크인데요. 그날 이 그 행사를 마치고 이거를 잘라서 먹으려고 그랬는데 신인님께서 자르지 말고 놔둬라 하셔가지고 놔뒀는데 지금 몇 년이 지났죠. 그 수분만 조금 증발했고 그 상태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생크림 케이크 몇 년을 그대로 유지된다는 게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여러분 생각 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신인님 사진을 붙여서 이렇게 우유에 사진을 붙여서 우유 실험을 했는데요. 신인님 사진을 붙였을 뿐인데 지금 우유가 물과 이렇게 단백질로 이렇게 분리가 됐습니다. 그렇게 요렇게 이 단백 이게 치즈가 돼가지고 향긋한 냄새가 납니다. 요렇게 물과 치즈로 해서 썩지를 않는다는 겁니다. 왜 신인님 사진을 붙이면 썩지를 않을까요? 그리고 우유 실험을 했는 건데, 허경영 부른 우유는 이렇게 치즈가 되고 있고, 허경 부르지 않은 우유는 이렇게 썩어 버렸어요.
자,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늘궁 강연, 이제 강연을 하기 전에 항상 이렇게 밖에 나와서 사진을 찍었거든요. 근데 사진을 찍기 전에 비가 부슬부슬 오는데 신님께서 사진 찍겠다, 사진 찍자 이렇게 나가고 나면, <laughs> 나오시고 나면 <laughs> 비가 안 와요. 그런 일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우리 그 하늘궁 식구들은 다 알죠. 그 다음에 2021년 8월 17일 날 하늘궁 본관터에서 비가 굉장히 많이 왔는데요. 이거를 사진을 우연히 찍었는데 여기는 비를 맞은 그 돌 쪽이고, 요 앞쪽에 하늘궁 본관 요 글씨가 적혀있는 요 앞쪽은 비가 그렇게 많이 왔는데도 이렇게 비가 안 오는, 젖지 않은 표지석을 우리 지휘자가 사진을 찍어 놓은 겁니다. 왜 <laughs> 어느 부분은 젖고 어느 부분은 젖지 않았을까요? 자, 그리고 하늘궁 강연 끝나고 나면 신인님께서 개인별로 다 이렇게 에너지를 주시는데요. 하늘궁 지금 그 하늘궁 건물에는 위에 창문이 없거든요. 요 위에 창문이 없는데 우연히 그 어떤 지휘자가 찍은 사진에서 이렇게 빛이 쏟아지는 그런 사진이 찍혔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옆에 사진은 뭔가 하면 2020년 6월 21일 날 미국 LA에서 백천 선생님이 허경영 신인님 기도를 하셨는데요. 허경영 이름을 부르면서 계속 기도를 하셨어요. 근데 거기에 이렇게 허경영 부를 때마다 이렇게 에너지가 막 그렇게 퍼져나가는 게 영상에도 나옵니다. 유튜브 영상에도 나오니까 한번 찾아보세요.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백국명패를 신청하면 이렇게 명패를 하나씩 만들어 주시고, 우리 신청하고 나면은 이제 우리 지구에 태어난 백국명패를 하고 나면 지구에 태어난 모든 일을 다 했다. 신임을 아련했고, 그래서 사실 저도 백국명패를 해놔서 언제 죽어도 좋을 만큼 지금 마음이 편안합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 자체가 없습니다. 그리고 신혜님께서 미국 뉴욕 초청 강연 가셨을 때 찍은 사진이고요. 이때 뉴욕 월스트리트 황소상 앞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그 다음에 이 사진, 밑에 이 사진을 보면요. 여기 이분이 이제 우리 신인님인데요. 뒷짐을 지고 이렇게 좀 고독하게 서 있는 모습인데요. 이 사진이 우리 톡방에 올라왔을 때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
이 사람들을 이렇게 가리고 신인님을 봤을 때 신인님께서 굉장히 생각이 깊으시고 외로우시구나 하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똑같은 사진을 보면서도 사람들이 느끼는 감정이 다르겠지만, 그리고 여기는 이제 미국 LA 초청 강연 때 찍은 사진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LA 2차 초청 강연 때 찍은 사진. 여기는 시애틀, 그 다음에 여기는 콜로라도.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소아암 재단에 기부한 사진은요, 신인님께서 감옥에서 나오시는 날, 그날 바로 여기로 가셔서 다 톡톡 털어가지고 가지고 계시는 돈 톡톡 털어서 소아암 재단에 기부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신인님께서 우리 한반도를 우리는 그 뭐 호랑이, 토끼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신인님께서는 말이라고 하시거든요. 이렇게 신인님께서 그린 한반도 말의 모양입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들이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내용들을, 이런 그림들을 다 미리미리 어렸을 때 다 준비를 해 놓으셨다는 겁니다. 이게 전부 다 사인펜으로 그린 거거든요. 준비된 지도자 허경영 신인님, 우리 신인님 알아보고 빨리 신인님을 권좌에 오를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영종도에 황제궁이 들어설 자리를 이렇게 세세하게 세세하게 그려놓으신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백마탄 신인님, 맨 마지막에 보면 신인님 사진이 나오고요. 나의 영성으로 인간의 삶이 바뀌고 인류 문명이 바뀐다. 전 세계가 나의 영성에 주목하여 세계인이 한반도로 몰려온다. 영성시대의 핵심인 백궁, 축복, 천사, 수명, 초우주 영적 에너지 등은 수십억 년 지구 역사에서 지구인에게 단 한 번 주어지는 하늘의 한량없는 축복이다. 우주 본체인 신인을 만남은 겁겁 난겁 난조알의 행운이다. 감사합니다. 신인님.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